So, 유성아, 언제 생각했던 거야?
학교로 다니고 있어서 like 다, 다니는 동안에 yeah.
학교 다니는 동안에 생각했어? 아주 결정했어? 유성아?
아니 이제
이제 엄마한테 알려주는 거야? 이렇게 할 거라는 거?
yeah.
어?
원래는 엄마의 리액션들 느껴, 느낄 수 있는데요. 어, 이거는 어떻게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지금 온전하게 계속 대학교 이 학년 지금 마치고 왔는데 휴학하겠다는 내용은 제가 처음 듣게 되는 거였거든요. 얘가 혼자 무슨 결정을 했구나. 이게 좀 놀라스럽더라고요. 근데 아빠하고 조금 얘기했어? 어?
음.
아빠하고 미리 얘기했어?
Yeah. 할 얘기가 하나 있어.
할 얘기?
Yeah.
표정이 안 좋은데? 일로 와봐, 그럼. 왜 문, 문제 있어?
Um, 학교에 그 수업 같은 거 다 하면 잘 할 수 있어.
음, 음, 예.
Right? Grade 잘 받아.
음.
근데 I think <laughs> 아직도 이유가 뭐 I don't know why.
왜 해야 되나?
그냥 하고 있는 거야.
음,
Right? 이 여름 방학 끝나면 다시 안 가, 학교로.
음, 어.
이 this year, for one year 완전히 drop out 아니고 그냥 그거 pause 하고.
학교라는 것이 중요하게 안 보일 수도 있고 또 어떨 땐 중요할 수도 있고 그거는 선택에 따라 그 의미가 달라지는 건데, 학교에서 뭘 배운다라는 게 꼭 무슨 공부만이 그 배움이 아니라, 배우는 게 아니라 사실은 학교라는 건 작은 사회야.
Right. Right.
좀 근데 보통의 사회보단 좀 안전한 사회야. 그러니까 자기가 백 퍼센트 책임질 수 있는 사회는 아니야.
근데 사회에서 하는 일은 자기가 무슨 문제가 있으면 자기가 백 퍼센트 책임을 져야 돼.
Yeah.
근데 그 책임을 질 수 있는 거를 트레이닝하는 곳이 학교야.
Mm.
어, 어떻게 보면은 굳이 꼭 공부를 해야 돼? 나도 그런 거를 생각을 많이 해봤었는데, 나나 너같이 아이덴티티가 좀 센 놈들은 남들이 만들어 놓은 걸 내가 왜 공부해야 되지라는 의문점을 가져.
Yeah.
나도 그랬었어, 사실.
Mm-hmm.
아니, 남들이 이런 수학 공식 다 만들어 놨는데 내가 왜 남의 거에 지식을 내가 왜 열심히 공부해야 돼?
Right.
그런데도 사회는, 세상은 서로 간에 약속한 그런 공식 안에서 서로한테 편안함을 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공식이지, 그 지식을 갖고 내가 잘난 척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라는 거지. 지금 필요 없다 생각하더라도 그 공식은 다른 사람들에게 편안함을, 그것이 나는 어떤 그 인격의 그 매너인 것 같아.
Yeah.
그래서 공부를 한다고 난 생각을 하거든.
Mm.
그래서 결정은 네가 내려.
Yeah.
어, 나는 반대할 자격도 없고 찬성할 어떤 그런 뭐 저것도 아니야.
Mm-hmm.
이거는 너의 얘기를 듣고 아빠가 살아온 경험에서 난 이랬다라고 너한테 그냥 얘기만 해주는 거니까. Right?
Yeah.
됐어.
생각?
어, 조금 지금 갑자기 다 얘기하고 그러니까 그냥 엄마도 조금 엄마 그냥 시간 좀 갖게. 오케이?
Yeah.
조금만 생각해. 결정한 내용보다 아, 얘가 지금 성인이 돼가는 과정이구나. 그리고 엄마의 이제 아기가 아니라 한 사회 인격체가 돼가고 있다라는 느낌이 그 순간에 너무 크게 느껴지더라고요.
Take the picture.
품 안에 애기잖아요. 근데 갑자기 유성이가 그 결정했다 그랬을 때는 이 품 안에서 나갔다라는 허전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한 성인으로 이제 떠났다라는 기분이 들, 들었어요. 유성이가 결정냈다 그랬을 때. 그래서 그런 느낌을 순간적으로 느끼게 됐어요. Hey Chris, can you come over here?
What? 힘든 얘기였어.
그치? 근데 용기가 너무 많아, Chris. Thanks. 엄마가 너무 고마워. 응? 만약에 엄마가 여기서 그러지 말자 생각해.
당연히 I wouldn't, yeah.
그래? 어, 오케이.
I trust you and Dad.
오케이.
믿어. Right? 아니 그래서 겁나고 like I'm scared right now.
오케이. 오케이. 엄마도 조금 겁나서 그래.
울지 마.
I know. 근데 갑자기 얘기하니까.
No, don't worry.
Right?
아니 당연히 엄마가 like if you did 허락 안 받았으면, right?
Okay. Yep. Anyways, 고마워, Chris. 그렇게 얘기해줘서 엄마가 지금 마음이 좀 안, 아, 안심이 돼서 이렇게 눈물이 나는 거야.
풀렸지. Yeah.
왜냐면 처음에 얘기하면은 네가 뭐에 대해서 결정했다 하면은 엄마가 물론 존중을 하지만 but 네가 아직도 어리니까 그래도 엄마가 얘기할 공간을 들을 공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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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m-hmm. Capacity.
오케이. 완전히 품 안에서 떠난 게 아니라 품 안에서 떠나긴 했지만 손을 <laughs> 아직도 잡고 있다는 그런 희망을 조금 주는 게 얘한테는 모르겠지만 엄마 마음에서는 그게 있더라고요. 완전히 나를 떠나지 않았구나. 유성아, 나는 너한테 지금 떠나는 게 보이는데 갑자기 제 손을 딱 잡아주니까 눈물이 생기더라고요. 오케이. Thank you.
Yeah.
그는 고마워. 응?
근데 예를 들어서
Yes.
이제 들어봐.
어디 들어봐. <laughs> 들어봐.
들어봐.
어, 알았어. <laughs> 우리가 한국말을 잘못해. <laughs> 아빠는 저기서 무슨 대, 대단한 작업하는 것 같아.
너무 오버하지 마. 설거지 하나 갖고.
이리 와, 쟤.
아니, 요즘 요즘 왜 이렇게 얘기를 많이 나눠? 나 없이? 오토바이 등록해 놓은 것도. 근데 그게 걱정이 되는 게 그 사이에 내가 반드시 끼어야 되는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런 이야기 없이 막 진행을 하니까 할아버지 할머니가 캐나다에 처음에 이민 가셨을 때는 이민 생활에 적응하시느라고 무조건 대학교, 무조건 공부 열심히 해서 의과대학교, 치과대학교 이렇게 가는 초이스밖에 없었어, 엄마가. 근데 그때 <clears throat> 엄마가 어렸을 때는 엄마도 힘들었던 게 젊은 나이인데 세상을 몰라. 그치? 근데 부모님을 믿고 하려고 목적을 이제 하는데 지금 뒤로 봤을 때는 물론 할머니 할아버지가 최고로 잘 이렇게 권하고 싶어서 이제 그렇게 하, 하신 거지만 이제 엄마 아빠 지금 세대는 유성이한테 좀 초이스를 좀 주고 싶은 거야, 라이트? 그러니까 물론 대학교를 지금 빨리 다 하는 게 너무 좋겠지. 지금 이미 네가 이 년을 해냈고, 그치? 그, 그것도 토론토 도시에, 라이트?
Mm-hmm.
엄마가 태어난 곳에. 그러니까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너무 고마워.
Mm-hmm.
근데 네가 지금 잠깐 홀딩 해야겠다 그러는 거는 굉장히 힘든 결정은 지금 낸 거야. 라이트?
Yeah.
근데 어떤 계획이야? 유성이가 생각하는 게?
나는 이 얘기에 끼고 싶지가 않아. 아니, 나하고는 얘기를 했는데, 아, 나는 유성이한테 유성이가 생각하고 얘기하는 건 난 no는 얘기하고 싶지 않다. 하지만 그 no가 아니라 또 yes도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 반대는 안 하지만 그렇다고 내가 찬성해 준 것도 아니야. 이거는 엄마하고 좀, 유성아, 엄마하고 좀 얘기를.
음. 음, 내 인생에 그냥 해보고 싶은 거야.
음,
Right?
음.
This year, for one year, acting school로 갈 거야. 연기 대학교. 연기 대학교. 이제 연기 학교로 갈 거야.
아, 그게 학교 안에 있는 그 액팅하는 그 스쿨이 아니야?
No. 다른 데. 토론토 안에 있는.
아, 아예. 음,
그래서
어, 음, 그 아빠는 아빠 입장에서는 또 아빠라기보다 서로 친구의 입장으로 봤었을 땐 음, 공부를 쉬고 할 만큼의 가치가 있는 거냐.
Right. Mm-hmm.
그게 하나는 내가 물을게. 그냥 남들이 acting하고 그런 게 멋있어서 하는 건 아닌 거라는 건 내가 알아.
Mm.
그 경험.
Yeah.
그것도 공부거든. 그런 거를 한번 네가 경험을 해보고 싶고, 지금 밖에서 하는 그런 프로페셔널들이 하는 것이 어떤 거구나라는 거.
But I could tell at the same time, Dad couldn't accept this that easily because it comes with a lot of weight.
여기 봐봐. 여기 지금 이 땅 위에 꽃들이 있잖아, 나무가. 사람들은 이게 인생인 줄 안다고.
Yeah.
근데 진짜 인생의 생명은 이 땅 밑에 뿌리에 있다고, 뿌리.
Me too. Yeah.
우리가 안 보이는 뿌리가 어둡고 답답하고 그 힘든 것에서 그 중심을 잡고 이 위에다가 나무나 생명이나 과일이나 잎을 올린다고. 근데 우리는 이걸만 인생인 줄 알아. 멋있어 보이면 이걸 하고 싶어 해.
Yeah.
근데 진짜 이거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이 땅 밑에 있다고. 그래서 아빠가 얘기한 게 많은 경험을 하라는 거야. 그 경험을 많이 하다 보면 땅 밑이 보일 때가 있어. 깊이, 너 생각, 생각이 많은 친구잖아.
I know.
Right?
Interested in
관심이 있었어.
관심 있었어.
어.
In art.
어, 예술에 대한 관심이 많았지, 유성이가.
Yeah.
그치?
Writing,
Right. 그치, 그치.
music. I like listening to the same music as Dad.
아하. 음.
근데 제일 큰 거는 acting.
음.
Right?
음.
그냥 관심 있어.
음.
I'm interested in Dad's Dad's line.
음, 아빠의, 그러니까 아빠 집안의 전통.
Yeah. When I'm taking the break.
음, 지금 대기하는 동안에는.
Mm-hmm. Toronto Acting Academy로 붙었어.
어, 어, 그랬어.
I'm in.
오디션도 하고 다 했어?
다 했어.
됐어?
Yeah.
Oh my gosh. 언제 다 해냈어?
이월 됐어. 이월 전.
Wow. 그래서 유성이 얘기 들어보니까 여러 가지로 굉장히 좀 뜻깊은 소중한 그 휴학하는 그런 일 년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단은 본인이 자기 아, 아버지나 가족 안에 있는 전통의 그 역사나 그런 것도 너무나도 존경하고 한 면에서는 또 사회의 어, 그런 경험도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하면은 정말 소중한 그런 일 년이 될 수도 있겠다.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혀 다른 것에 조금 try 해보고 싶다는 거지.
그냥 try.
어, Christian, it's great.
Just trying it.
엄마는 너무 고마워. 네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건 엄마가 시원해. 왜냐면 엄마가 어렸을 때 그런 여유가 없었어. 자유로운 거는 좋은데 중요한 게 자유로움 안에서, right?
Uh-huh. Yeah.
더 지켜야 될 게 많어.
Yeah.
자유니까. 그치?
Like you have to be <laughs> true to yourself, right?
어, 자신에 굉장히 순수해야 되고 진실해야 되고 그리고 그 원칙을 더 지켜야 돼.
Mm-hmm. But
자유가 많을수록, 크리스천, right? 그 책임이 있어.
근데 아빠한테 이 얘기 I couldn't have this because 아빠는 아빠야.
어. 그 얘기 못했다고? 왜? 음.
I need to respect him.
음, 음, 음. 아빠는 아빠로 존경해야 돼.
I can I can I can 때리고, right?
아빠, <laughs> 아빠, <laughs> 아빠 때려도 된다고?
때리고, right?
욕도 해도 된다고?
욕도 하고 근데 아빠는 아빠야.
어. 아빠는 아빠야.
Right?
음.
엄마는 엄마도야.
음.
Like I respect both of you.
그치.
So if you said right now, don't go, I don't go, right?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크리스.
엄마 반대할 줄 안, 알았는데 찬성해서 진짜로 고마워요. Yeah.
크리스천이 인생에 사, 살아가면서 어떤 결정을 내더라도 크리스천이 알아야 돼.
Uh-huh.
엄마나 아빠나 유성이가 결정하는 거는 굉장히 존중해. We're very proud. Okay? 근데 그만큼 크리스천이 더 지키고 그리고 더 엄마하고 아빠의 의견이나 지도를 이렇게 어, 들을 수 있는 여유가 있는 거는 굉장히 커. 엄마하고 아빠한테 그런 선물이 없어. It's a gift. Because 거기에 유성이만한 엄마 아빠의 존중함이 있고, 그리고 또 엄마 아빠가 유성이한테 할 수 있는 존중함, 배려, 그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 근데 이게 한쪽으로만 돼 있으면은 그것도 문제라고 봐.
Mm-hmm.
Right? 그러니까 엄마 아빠도 너를 들어줘야 될 공간이 있어야 돼. 근데 크리스천도 엄마 아빠의 의견을 들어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돼. 그게 너무 중요해.
Yeah.
양쪽에서 중요해.
I do.
Right?
Yeah.
근데 엄마는 그래서 지금 눈물이 나.
너무
네가 무슨 일을 하더라도, right? Doesn't matter. 근데 거기 안에 엄마 아빠가 있을 수 있다는 게 I'm thankful. You know?
<laughs> 행복했어요. 어, 왜냐면 슬픈 tear들 아, 티, 아, 눈물 아니고 행복한 눈물이었어요. Right? 제가 엄마 엄마의 마음을 respect해서 아마 그, 그래서 엄마가 막, 막 울었어요. Right?
유성이가 결정한 거를 어, 찬성하고 그리고 굉장히 응원하고 있어요. 크리스, 너무 축하한다. 어?
Mm-hmm.
축하해. Yeah? Really?
Thanks.
아, 정말 굉장히 무서웠겠다. 그치? 근데 왜 엄마하고 얘기 다 할 수 있는데 요번에 얘기는 안 했어? 그리고 자꾸 아빠한테 얘기를 하더라, 요즘.
아니, because 이 얘기들 아빠 아빠한테 더 yeah.
음. 가까운 얘기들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You understand?
I do, I do. Wow. 지금 호박 파이 먹을 그 상황이 되네, 크리스천?
Yeah.
진짜 이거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이 땅 밑에 있다고. 그래서 아빠가 얘기한 게 많은 경험을 하라는 거야. 반대는 안 하지만 그렇다고 내가 찬성해 주는 것도 아니야.
가게. 괜찮게 된 것 같아.
추워! 잭은 왜 올라가는 거야?
어머. 오케이. 유성 오빠 이거 한번 먹어볼래?
먹어봐야겠습니다.
먹어봐야 되겠지?
조금만 주십시오.
왜? 오케이. 감사합니다. 파이한테 감사해. 안 떨어지고 안 뭉그러져서. Wait.
어, 파이 오늘 제대로인데 이거 빨리.
오, okay. That's for Chris.
유성 오빠, try.
That's for Chris.
안 물어볼게. 항상 엄마가 물어보니까 오늘은 안 물어볼게.
No, no, no.
아하. 그래서 유성아, 너무 결정 잘 했고, 어?
Mm. Thanks.
굉장히 용기가 필요했는데, right?
근데 괜찮아, 유성아. 아빠가 하나만 얘기해도 돼? 딱 일 분.
Yeah.
바이크를 타고 가다가
음.
정말 길을 가다 보면 왼쪽 길이 있고 오른쪽 길이 있어. 그럼 뒤에서 항상 그래. 형님, 어느 쪽으로 가야 돼요? 그래. 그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그럼 가고 싶은 대로 가. 꼭 길이 맞는 길이 있고 틀리는 길이 어딨어. 또 그 길이 유성아, 저 길로 나중에 가다 보면 또 만나줘줘.
음.
그때만 필요 없던 길일 수도 있어. 나중에 또 필요한 길이야.
음.
그러니까 길은 길마다 다 이유가 있고 의미가 있고, right?
Yeah.
난 그렇게 생각이 돼. 그러니까 아, 유성이가 굉장히, 난 너를 굉장히 존중하거든. 그리고 아들이지만 내가 존경하는 부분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네가 생각하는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나는 존중해. 예?
Yeah.
너에게 있어서 경험은 가장 좋은 선생님이야.
Yeah.
오케이?
내가? 내가? <laughs> 내가 가장 제일 좋은 선생님이라고.
일 년 쉬게 됐는데 엄마하고 아빠 허락 받아서 소중하게 지낼 거예요.